네, 안녕하세요. 오늘 국민주치의 내과의사들 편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몸이 아프실 때 어느 과로 가야 될지, 어느 병원으로 갈지 망설이는 경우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내과학회에서 특별히 모든 분야를 커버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나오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환자 한번 보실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코로나 환자 아니에요. 잘 있는데?
이 환자분 혹시 어느 과로 가야 되나요?
일단 기침하고 가래가 있어서 결핵일 수도 있고 폐렴일 수도 있고 상기도 바이러스 감염일 수도 있고요. 코로나는 검사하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냥 코로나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저희 과로 오셔야 합니다.
마른 기침 그리고 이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증상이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역류성 식도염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환자가 비만이거나 다른 발열이라든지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역류성 식도염도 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제 만성 기침이 있을 때 호흡기적인 질환, 그다음에 알러지, 그다음에 역류성 식도염이 다 배제가 됐는데도 계속 기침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중년 여자이신 분들은 저희가 눈이나 입이 건조한 경우 이제 아주 드물긴 하지만 자가면역 질환인 이제 쇼그렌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하신 교수님들을 다 만나시고 그 분과에 있는 내과 전문의를 다 만나시고도 기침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자가면역 질환인지를 감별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과 교수님들이 다 각 과의 질병이라고 손을 드셨는데요. 사실 기침은 호흡기내과로 가장 많이 오시죠. 가장 흔한 게 급성기 한 달 이내의 기침이라면 이제 감염에 의한 게 가장 흔하겠지만 한 달, 두 달이 넘어가는 오래된 만성 기침이라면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거, 아니면은 이제 기관지 천식, 만성 기관지염, 위식도 역류 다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나이가 있거나 흡연자라면은 폐암도 한번 고려해 볼 수는 있겠죠. 저희가 왜 기침이 나는지 꼼꼼히 구별을 해드리고 호흡기에서 치료를 해야 된다면 이제 저희가 치료를 하는데, 그게 아니면 좀 전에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각과로 이제 저희가 의뢰를 드리게 되기도 합니다.
기침의 원인 중에 하나가 알레르기 비염이고요. 알레르기 비염의 합병증으로 축농증이 생겼을 때 이렇게 기침을 많이 할 수 있고 가래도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알레르기 때문에 천식이 생기거나 알레르기 기관지염이 생겨서 기침할 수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내과 오셔서 꼭 알레르기 검사를 받아보시고 정확한 원인을 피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는 것이 좋은 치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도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침이 꼭 기관지에서만 나는 건 아니고요. 사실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 특히 심부전증 있으신 분들은 폐에 물이 찰 수가 있고 해서 기침과 호흡곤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분은 뭐 가래도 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가능성이 떨어지기는 하겠지만 혹시 기관지가 괜찮으시면 심장도 꼭 검사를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과를 볼 수 있는 내과에서 보신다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순환기내과, 심장내과에서 혈압약을 드시거나 신장내과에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기침으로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흔하게 먹는 고혈압 약 중에서 대표적인 부작용이 마른 기침인 혈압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무 원인이 없는데 혈압약을 드시고 난 뒤에 마른 기침이 나는 경우 한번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거기 때문에 자기가 혹시 드시고 있는 약을 가지고 내과에 가서 문의하시면 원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증상만으로 혈액종양내과 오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로는 가까운 내과에서 진료를 받으시고 대부분은 호흡기 내과에서 진단이 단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종양이 진단이 됐을 때만 우리 종양내과에서 진료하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처음 보면서 젊은 남성한테서 기침이 저렇게 심하게 있고 호흡곤란이 있을 때 림프종이나 종격동에 생기는 생식세포종을 간혹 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매우 드물기 때문에 너무 걱정이 돼서 막 혈액종양내과 오시면 바로 돌려보내드립니다.
다양한 과에서 볼 수 있는 내과로 꼭 진료를 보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상황 보시겠습니다.
아, 트레이너님, 그건 왜 드시는 거예요? 아, 이거 프로틴이에요? 오줌 같은데요? 프로틴이에요. 오줌 같은데요? 프로틴이에요. 오줌이에요. 회원님, 단백뇨라고 아세요? 병원에서 그러는데요. 단백질이 소변으로 다 새나온대요. 놓칠 수 없잖아요.
네, 이 환자분이 자기 과라고 생각하신 분 손 들어 주십시오. 아, 네.
일단은 소변 검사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장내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콩팥에는 정수기의 필터 마냥 사구체라는 일종의 체가 있는데 그 사구체가 망가지게 되면 정상적으로 단백질이 걸러지지 않고 소변으로 나오는 그런 사구체 신염이라는 병이 있고, 사구체 신염 외에도 세뇨관에서 단백뇨가 나오거나 아니면 환자가 발열이 있거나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오래 금식을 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검사를 하게 된다면 일시적으로 단백뇨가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별하기 위해서는 신장내과를 방문하셔서 또는 가까운 내과 의원을 방문하셔서 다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정확하게 진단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셔도 되나요?
마셔서 건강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저는 권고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단백뇨가 있을 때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을 수가 있는데 루푸스를 비롯한 여러 자가면역 질환이 있습니다. 당연히 신장내과 선생님이나 인근 주치의 선생님이 단백뇨 여부를 확인하시고, 대부분 이제 젊은 여자분이 콩팥이 안 좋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저희가 아주 기본적인 면역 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이제 뭐 관절 증상이라든가 발진이 있으면 그때 관절 류마티스 내과에서 추가적인 검사 및 진료를 하게 됩니다. 기저질환을 같이 관리를 해야지 환자의 병의 관리에 상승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희가 협업 진료를 할 수 있습니다.
단백뇨만 해도 치료해야 될 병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상황 보고 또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알잖아. 어쩔 수 없는 거. 한 번은 넘어갈 수 있잖아요. 요즘 세상이 그래. 잠깐이면 돼. 억울해 마라. 고열로 입장 불가합니다.
지금 고열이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오한도 있고 이런 것 같은데 혹시 어느 선생님께서 보시겠습니까? 네.
연락신데 나이 드셨으면 그냥 노년내과로 오시면 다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상세한 이야기는 다른 분들께.
일단 열이 나시면 감염내과로 오시면 되고요. 저희 쪽에서 다 이제 환자분의 문진과 자세한 신체 검진과 검사들을 통해서 감염의 원인을 밝혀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순환기 내과로 가야 되는 myocarditis나 pericarditis일 경우에는 순환기 내과로 저희가 보내드리고, 또 불명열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혈액종양내과나 류마티스 내과로도 많이 보내드리고, 각각의 열의 원인에 따라서 저희가 가셔야 될 길을 찾아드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감염내과로 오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감염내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실제 환자가 열이 나면 감염내과에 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3차 병원에 감염내과로 바로 갈 수 있는 환자는 없습니다. 아마 1, 2차 의료기관 의원에 가서 먼저 어떠한 증상을 같이 가지고 있는지를 찾을 겁니다. 열이 있는 환자에서 배가 아픈 경우에는 반드시 소화기 내과에 오셔야 됩니다. 배가 아프지 않더라도 열만 있는 경우에 흔히 간 농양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담낭염, 담관염 이런 것들이 또 장염, 설사가 있는 경우에는 모두 다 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 내과 의원이나 또 감염내과에서 잘 감별을 해주실 겁니다. 그중 한 가지 원인으로 악성 종양, 특히나 우리 림프종이나 또는 신장암이나, 신장암은 워낙 열이 많아서 내과 의사의 암이라고 할 정도로, 그것도 기타 폐암의 일부에서도 부종양 증후군으로 이게 열이 주증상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열난다고 해서 혈액종양내과 오실 수도 없고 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과나 다른 과에 먼저 가신 다음에 거기서 종양이 의심될 때 비로소 저희 혈액종양내과에 아마 오시게 될 겁니다.
열이 나면 동네에 가까운 내과를 먼저 방문하셔서 어떤 게 문제인지 파악하고 거기서 좀 더 상급병원으로 가야 될 필요하다. 그러면은 해당 과를 의뢰받아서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열이 나면서 소변을 볼 때 소변 끝이 아프다거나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렵다거나 소변을 넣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남아있거나 이런 증상이 동반이 된다면 요로 감염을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로 감염이라는 거는 우리가 소변이 만들어져서 신장을 통해서 요도를 통해서 방광과 요관을 통해서 내려오게 되는데 그 부위에 감염이 생기는 경우를 요로 감염이라고 하고요. 내과 의원이나 신장내과에 방문하시면 정확하게 간단한 소변 검사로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한 달 이내에 새 약을 쓰는 경우에 약물 알레르기군에서 약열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피부에 발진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약물 부작용, 약물 알레르기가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내과 오시면은 원인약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원인이 너무 많네요. 심장 쪽도 열이 나시면서 가슴에 흉통, 가슴이 쪼이듯이 아프거나 또 숨이 차거나 또 심장 판막 수술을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수술받은 판막에 우리 염증 덩어리들이 생겨서 떨어져 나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 심장이 안 좋으신 분이거나 가슴이 아프시면서 열이 나면 꼭 순환기 내과로 한번 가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번째 상황 보시죠.
선생님 살려주세요. 배가 아파서 왔습니다. 어떻게 아프냐고요? 그게 중요해요? 그냥 저 지금 배가 너무 아픈데 구체적으로요. 그런 건 모르겠고 그냥 진짜 배가 너무 아파요. 살려주세요 선생님. 예? 언제부터 아팠냐고요? 그냥 계속 아팠는데 그냥 옛날부터 그냥 저 계속 아팠어요. 어디가? 그냥 다 아파요. 그냥 이 배가 전체적으로 다 아파요. 왼쪽 오른쪽 위아래. 그게 선생님 기준인 거예요? 제 기준인 거예요? 그럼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제가 그냥 그치만 다 아파요. 다. 1부터 10까지 통증이 어떻게 되냐고요? 아픈 게 1이에요? 10이에요? 1이 안 아프고 10이 아프다. 그러면 저는 3만!
걸어왔으면 그렇게 아픈 것 같지는 않은데 굉장히 아프다고 말씀을 하시고, 혹시 이 환자분 보실 분?
아무래도 일단 배가 아픈 분이니까 소화기내과에서 일단 이 환자분이 실제로 많이 아픈 건지 아닌지를 파악을 해봅니다. 근데 대부분 통증이 있는 분들은 저렇게 말을 다 끝까지 하거나 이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많이 아프면 어떤 한 자세에서 움직이거나 웅크리고 있거나 이렇게 되지 막 떨거나 이렇진 않습니다. 저 정도로 이제 불안해하면서 손을 떠는 모습도 보이고 이래서 제가 봐서는 실제로 복통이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많지만 아닌 거를 확인해 줘야 되는 게 또 내과 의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중한 복통의 원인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예를 들면 궤양성 천공이라든지 담낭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아픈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분의 주관적 증상은 맞지만 객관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을 내과 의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통이나 반발통과 같은 객관적 증거를 찾는 거죠.
복통이 있으면서 소변에 육안적으로 피가 보이거나 아니면 복통이 있으면서 옆구리 통증이 아주 극심하게 있는 경우에는 신장내과적으로는 요로결석이라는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렇게 젊은 남자에서 요로결석의 가족력이 있는 그런 환자라면 신장내과에서 요로결석에 대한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한번 시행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상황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엄마, 나 집중도 잘 안 되고 피곤하고 머리도 아파. 근육도 막 쑤시고 가슴도 막 답답한 것 같아. 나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시끄러워, 얼른 들어가서 공부해.
네, 일단 가슴이 아프면 심장 아니면 순환기 내과 쪽으로 보시는 게 맞는데, 협심증이나 심장 쪽에 문제가 있을 때는 주로 운동을 한다거나 등산을 한다거나 뭔가 활동을 할 때 가슴이 아픈 경우가 많지, 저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보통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심장내과 쪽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는 가슴이 아프고 답답하고 머리도 아프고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셨는데요. 간혹 기흉이라는 게 있거든요. 폐가 빵꾸가 나서 터지면서 흉곽에 공기가 들어가서 폐와 심장을 압박하면 많이 아프고 숨쉬기도 답답하고 그러시거든요. 내과 개원가 개원 의원을 방문하셔서 증상을 말씀하시면 아마 엑스레이를 바로 찍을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거기서 안내받고 해당과로 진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호흡기에 생기는 병 중에 천식이나 또 이제 나이에 따라서 흡연이 주 원인인 만성 폐쇄성 폐질환, 기도에 생기는 만성 질환도 흉통과 호흡곤란을 같이 느끼게 할 수 있거든요. 근처 내과 개원을 방문하시면 아마 적절히 안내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머리도 아프고 집중도 안 되고 이제 결국은 공부가 하기 싫고 뭐 이래서 이제 결국 원하시는 치료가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하는 거일 수가 있는데, 모든 선생님이 다 아시겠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약은 없고요. 가장 큰 치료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저는 이제 공부를 좀 덜 하라고 얘기하는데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내과 선생님들의 일반적인 검사가 필요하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공부를 안 하면 낫는 건가요?
네, 그렇죠. 마음이 편해야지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저도 약간 숟가락을 얹고 싶어졌는데 직접적으로 아마 스트레스가 원인이었다면 지금 당장이거나 혹은 아니더라도 뭐 십이지장 궤양이나 십이지장염 같은 것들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괜찮다라고만 무조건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뭐 내시경 검사라든지 이런 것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호한 증상에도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이 내과적으로 진단이나 치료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사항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건 좀, 이거 내과에서 치료할 수 있나요? 저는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좀비가 나타난 것 같은데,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 혹시
좀비는 바이러스 질환이죠.
좀비가 바이러스였던가요?
아, 부산행.
아, 부산에. 아, 네.
World War Z나 부산행이나 좀비가 되는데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좀비가 나타나면 일단 역학조사를 통해서 어디서 시작이 됐는지, 어느 선까지 격리를 해야 되는지 저희가 <laughs> 감염내과가 앞에 나서겠죠.
방역 사항이나 이런 게 전부 다 감염내과에서 지휘하고 했던 건 영화를 본 것 같습니다. 다른 과에서도 혹시?
방금 최혜숙 교수님께서 진지한 표정으로 진짜 좀비가 있어요?
네.
<laughs> 물어보셨어요.
미국에서 뭐 좀비 같은 그런 상황이 생겼다고.
일종의 아메바 기생충 질환인데요. 그 물을 통해서 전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기생충이 많은 특정 지역이 있고 이제 물을 통해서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또 한 지역이라기보다는 교류를 통해서 이제 여기서 감염이 돼서 다른 곳에서 발병을 할 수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특정한 질환이 있는 경우에 이게 뇌로 가면서 좀비라기보다는 이제 뇌가 파괴되니까 비슷한 신경학적인 증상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좀비들은 다른 사람을 물고 피를 어떻게 하지 않습니까? 혈액내과에서는 어떻게 치료할 방법이 없습니까?
저희는 사람만 봅니다. 좀비가 오면 이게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혈액종양내과 오시면 안 됩니다.
안 먹던 사람 고기를 좀비가 갑자기 먹게 되면 또 새로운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생긴 좀비는 저에게 보내주시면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다양한 증상들, 내 증상이 뭔지 몰라서 무슨 과에 갈지 고민하실 때 충분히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가까운 내과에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조언을 구하시면 충분히 어느 과에서 진료를 받으실 수 있을지, 어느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 국민주치의로서 내과의사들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주치의 내과의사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